삼월 이십오일 분석할 이슈 종목 루트로닉입니다. 어, 이 종목 오늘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삼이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죠. 이제 왜 떨어졌는지 보셔야 되는데, 자, 이유 자체가, 어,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 요런 것 때문에 떨어졌어요. 요 앞에 이제 칠 일 전만 하더라도 사실, 어, 해외 매출, 해외 매출 가속화, 뭐 수익성 개선이 된다 이런 뉴스가 나와주면서 주가도 지금 뭐 만 원에서 만 삼천오백 원까지 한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폭이 나왔거든요. 자, 이렇게 주봉을 본다 하더라도 이제 본격적인 상승 패턴이 나올 움직임이었는데 갑자기 좀 찬물이 끼얹었네요. 이렇게 쌍바닥 찍고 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데, 예, 갑자기 찬물이 조금 끼얹었고요. 자, 일단 중요한 건 뭐냐, 삼월 달은 감사보고서 제출 기간입니다. 근데 감사보고서 제출 안 하면 안 되죠. 근데, 어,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을 하면서 불안감, 어, 이 가연 불안감이라는 게 감사보고서 제출 안 하면 뭐만 하면 상폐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해서 지수 떨어뜨려 버려요. 아, 종목을 떨어뜨려 버려요. 엊그제였나요? 예, 이것도 이제 뭐 감사보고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뭐 해가지고 뭐 거절 의견 뭐 이렇게 해서 갑자기, 어, 매매 거래 정지되면서 한가까지 가버렸죠. 뭐 어쨌든 오늘 그 어제 감사보고서 제출해서 제가 볼 때는 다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지 않나 싶은데, 루트로닉도 지금 뭐 수익성 개선 이런 뉴스까지 다 낸 마당에 갑자기 찬물을 좀 끼얹는 공시가 나와서 오늘 주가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외인기가 오늘 많이 팔았고 특히 기관 쪽에서 상당히 많이 샀는데 좀 판 흔적이 오늘 나와주고, 투신 쪽에서도 뭐 이런 많이 샀었는데 매도세가 오늘 조금 나와줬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이제 감사보고서 재-, 재연 그 제출 지연이 되면 그 언제 언제까지 이제 공시 답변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답변을 제대로 하면 주가는 다시 반등이 나올 겁니다. 근데 다만 이제 답변을 제대로 못하면 주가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죠. 이 부분이 바로 불안감이라는 거예요. 근데 통상적으로는 뭐 그렇게 뭐 안 좋은 상황까지 가지는 않을 듯 싶은데요. 예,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예, 자본 총계 뭐 조금 한 삼 년 정도 적자가 뭐 나긴 했습니다만 뭐 유보율도 뭐 있고, 그리고 대주주 지분도 한 이십이 퍼센트, 자산운용사도 있고, 뭐 거기 뭐 최악의 상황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, 뭐 이렇게 돼, 아, 안 가지 않을까 싶고요. 이렇게 한번 빼고 나서 제가 볼 때는 V자 반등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지수가요, 이게 연동성, 그 조금 연관성이 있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지수 이렇게 한번 쫙 빼버리고 다시 올리잖아요. 뺀 가, 뺀 가격, 뺀 그 시작점에서 저점까지 뺐는데 저점에서 다시 시작점까지 땡겨버리잖아요. 또 시작입니다. 여기서 쭉 빼고 다시 또 땡깁니다. 이게 지수가 이런다는 거는 종목들도 이럴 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. 어, 경험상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 한번 쭉 빼버리고 다시 올리는 경우 많습니다. 사실 종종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. 한번 장난질을 칠 수도 있는 종목이라 어, 이런 부분 조금 참고를 하고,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될 확률이 더 크지 않을까 싶은데, 근데 이제 밀어줄 때는 어디까지 밀어줄 수 있느냐, 요거겠죠. 여기가 일 차적인 지지선 구천 원대, 구천 원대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겠고요. 두 번째 지지선이 바로 팔천 원입니다. 여기 보이시죠? 거래가 상당히 많이 터졌던 가격대, 이 팔천 원대에서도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구천 원, 이 차적으로는 팔천 원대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지, 그리고 이 의미 있는 가격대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하는 게 이제 관전 포인트입니다. 되셨죠? 만약에 깨진다면 뭐 비중을 나는 조금 줄이고 싶다. 어, 그러면 이제 당연히 비중 축소하거나 아니면 나 물량을 정리를 하고 다시 어느 정도 차트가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, 뭐 이런 식으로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 공략을 하겠다, 뭐 그렇게 하셔도 충분하게 어, 좋은 전략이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문제는 이거겠죠. 오늘 뭐 오늘 종가가 여기니까요. <clears throat> 뭐 요런 자리에서 사신 분들은 사실 어, 지금 당장이라도 정리를 해도 무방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구천 원이 손절가인데 여기까지 내려가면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 정도 될 수 있습니다. 나는 이게 싫다면 일단은 한 절반이나 아니면 한번 다 정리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만원 그 전후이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, 사실 뭐 만 천 원 이제 요 만 이천 원 여기에서 이제 대응을 못 하신 분들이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어 보입니다. 그러신 분들은 특히나 오늘 저점이나 이제 구천 원 이탈 된다면 뭐 삼분의 일이나 절반이라도 좀 정리를 하, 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, 어, 스윙이나 좀 단기로 들어가신 분들은 필히 그렇게 하셔야 될 듯 싶고요. 나는 뭐 중장기로 나는 중장기로 이거 뭐 한 이만 원, 삼만 원 보고 들어간 거야 하시는 분들은 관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사실 뭐 굳이 비중만 어느 정도 내려와서 더 사겠다라는 비중 조절만 되셨다라면 굳이 뭐, 어, 장투로 보는데 뭐 이런 악재성 뉴스 한번 나왔다고 해서 뭐 일일이 대응할 필요는 없겠죠. 오히려 한 번 더 많이 밀어줬을 때 추가 매수하는 게 더 장기적인 투자로 봤을 때는 어, 올바른 전략이겠죠. 다만 이제 어, 상폐가 안 나온다는 전제 하에 뭐 그런 부분 아마 뭐 이 쉽게 쉽게 그렇게 안 돼요. 사실 쉽게 그렇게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장기적인 관점을 볼 때는 많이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하는 쪽이 더 좋지 않나, 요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루트로닉은 일단 단기적인 그 악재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졌으니까 내일 그리고 뭐 이번 주중 계속해서 어떤 입장 표명을 하는지, 어떤 그 답변 그 조회 공시 요구에 어떻게 답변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고 대응을 하자. 기술적으로는 구천 원, 팔천 원이 기술적 반등 자리다. 요거 깨지면 안 좋다. 뭐 이 정도까지 일단 인지를 하고 어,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루트로닉 분석 여기까지 진행할게요. 감사합니다.